죽음의 장소인 것을 알면서 로마로 들어갔다는 것이 그렇게 새삼스럽지는 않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것이 막상 내 문제라 하면 참 어려운 문제예요. 쉽지 않지. 일본에는 나가사키현이라고 제일 밑에 지역에 동네가 있습니다. 거기가 기독교가 제일 처음에 들어온 동네인데, 그 당시에 처음에는 굉장히 기독교가 활발하게 퍼졌는데 쇼군 시대였기 때문에 쇼군이 바뀌면서 정권이 바뀝니다. 그러면서 기독교를 몰살하기 시작했습니다. 죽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부모님들이 보는 가운데 다 벌거숭이입니다. 끌려가면 일단 일본 사람은 그 당시 다 벌거벗기고 폭력을 가합니다. 그리고 동네를 묶어서 한 바퀴를 다 돌립니다. 순회를 시킵니다. 그리고서 이제 공개 처형, 공개 고문을 시작합니다. 부모님들이 앉아서 보고 있는 가운데 아이들을 묶어놓고 손 매디매디를 잘라나갑니다. 그러면서 팔목, 팔뚝을 잘라나가면서 죽입니다. 또 아이들이 보는 가운데서 부모님들을 그렇게 처참하게 잘라서 죽여갑니다. 다시 말해서 나 예수 믿지 않겠다라고 하는 말을 하는 것, 그걸 강요하는 거예요. 그런데 기록상에 보면은 어린아이가, 그 어린아이가 이제 유치원 정도밖에 안 되는 어린아이가 무슨 믿음이 있겠어요. 부모님이 예수 믿으니까 거기에 온 거예요. 근데 어린아이가 매듭을 잘라가는데 몸을 움직움직하기만 하고 비명을 안 지르더라는 거예요. 어른들 다 비명을 지르 난리가 나는데. 그래서 물어봤어요. 그 집행관이. 너 아프지 않냐 그랬더니 대나무가 바람이 와서 자기 몸을 탁탁 치는 것 같다는 겁니다. 매디 하나 잘라갈 때마다 대나무가 자기 몸을 탁탁 치는 감각밖에는 못 느끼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 순교라고 하는 거, 주님을 위해 죽는다는 거, 내가 뜨거워서 되는 것이 아니라 그 현장에서 주님이 도와주셔야 가능해요.
아멘.
주님이 내 육신을 초월해서 나를 붙잡아 주셔야 됩니다.
아멘.
내 육신의 고통과 감각을 그대로 갖고 있으면 어른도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그거 견딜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몸을 만드시더라고요.
아멘.
스데반 집사님 돌에 맞아 돌아가시면서도 그는 그 사람들을 용서했지 저주하는 일이 없었어요. 다시 말해서 감당되어졌던 것입니다.
아멘.
피가 터지고 뼈가 부서지는데도 그게 감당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참 우리가 선교를 간다 하면은 우리가 어떤 복음을 전한다, 어떤 사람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찾아간다 할 때에 그냥 단순히 하다가 안 되면 말지 뭐 이런 것이 아니라 확실한 믿음의 근거를 갖고 하나님의 말씀의 무게를 갖고 그리고 내 믿음에 살아있는 그 생체를 가지고서 그리고 들어가서 그 사람을 대화할 때 그 사람이 끌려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멘. 아멘. 아멘.
왜냐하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그런 믿음의 긍지와 그 믿음의 힘이 내 속에 잠재되어 있으면 나도 모르게 자력권이 그 안에 들어있어요.
아멘.
그래서 그 사람들과 대화할 때 그 사람들이 영혼이 끌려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아멘.
그 영혼이 끌려오면 자동적으로 교회에 따라 나오게 돼요.
아멘.
오늘 우리가 편안하게 죽음이라는 것은 나와 전혀 상관없는 그러한 어떤 존재, 내 의식과 내 지식으로만 가지고서 한다면은 참으로 로마에 들어갈 사람은 아무도 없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우리는 참으로 로마에 들어간다는 사도 바울 선생님의 말씀에 죽음을 가고 들어간다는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는 뭘 배울 수 있는가? 우리도 일종의 선교사 아닙니까? 어디 타지에 가야만이 선교사가 아니죠. 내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 실망한 사람, 좌절한 사람, 그 사람들을 교회로 데리고 와서 주님 전에 이끌어오는 것 그 자체가 선교 아니겠어요?
아멘. 아멘.
그것을 우리는 쉽게 가볍게 한 생명을 마치 지나가는 돌멩이 발에 채이는 것처럼 생각하지 말고 내 생명과 똑같이 내 생명이 귀하면 그 사람의 생명도 하나님 앞에서 똑같은 가치가 있다는 개념.
아멘. 아멘.
그리고서 그 사람을 있는 힘을 다해서 그 사람을 모시고 와야 되지 않겠는가.
아멘.
우리 남포 협의회 우리 멤버들은 정말로 그런 믿음으로서 교회와 그리고 기관과 우리의 조직들이 운행되었으면 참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이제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의 로마의 도착은 역사적인 세계 선교의 초점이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의 복음 내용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리고 예수에 관하여, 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예수에 관하여서 이거 전하는 것이죠. 이것이 그의 복음이 아니었는가. 결국은 로마가 기독교국으로 변화받지 않습니까? 그 시점은 로마가 사도 바울이 발을 디디는 그 순간서부터 이미 시작된 것이 아니겠는가.
주여.
아멘.
그 다음에는 게르만 민족으로 가지 않습니까? 독일이죠. 그 다음에는 앵글로색슨족에 갑니다. 더 야만적인 해족이죠. 영국입니다. 그 다음에 미국으로 해서 아시아로 와서 한국으로 와서 지금 이제 우리 한국은 이제 또다시 제삼 국으로 세계를 향해서 선교사를 파견하고 복음을 확장시켜 나가는 그러한 우리 한국이 되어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희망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저는 희망을 마지막까지 잃지 않았던 사람이 너무나도 놀라운 기적 같아요. 누군가 하면은 주님의 십자가의 우편 강도입니다. 곧 죽을 사람 아니에요. 곧 떠날 사람이에요. 그런데 주님에게 자기 희망과 소망을 말해요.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이 됐어요.
아멘.
곧 죽을 사람이에요. 십 분 후에 죽을지 하루 만에 죽을지는 알 수 없지만 얼마나 견디겠습니까? 십자가에 매달려서 곧 죽을 사람인데 마지막 삶의 희망을 주님께 걸었어요. 주님 계신 곳에 나를 기억하소서.
아멘.
얼마나 지식이 있었겠어요? 믿음이 있었겠어요? 아무것도 없었던 사람인데 거기에서 한마디의 고백이 그가 희망찬 미래를, 희망찬 내세를 보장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직 멀쩡하고 걸어다니고 잘 먹고 잘 잡니다. 희망 가져야죠. 나이가 좀 들었습니다. 희망 가져야죠. 저도 조금 있으면 이제 칠십인데 <laughs> 죄송합니다.
저희 희망을 잃으면 칠십 전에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희망을 갖습니다.
아, 네.
지금도 저는 희망을 가져요. 얼마 전에 자동차 사고가 났어요. 심하게. 그래서 앞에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근데 운전석 이쪽에는 전혀 손상 하나도 안 입었어요. 차가 부서지지 않고 앞만 콘센트만 다 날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그 사고가 있기 전에 저는요, 운전을 하다가 밤에 덜거덕 졸다가요, 인도로 제가 올라가 버렸어요. 덜거덕 덜거덕 소리가 들리는데 그냥 갔어요. 그 뒤에서 빵빵빵 해서 깜짝 놀라고 봤더니 제가 차가 인도에 올라가 있더라고요. 만약에 인도에 사람이 있었으면 그냥 쳤던 겁니다. 일본에는 인도에 사람을 친 차가 많아요. 저도 그럴 뻔했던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셨죠. 그리고서 다시 내려와서 이제 갔는데 제 생각에 아, 이제 일본 자동차 순회 선교는 이제 그만하라고 그러는가 보다. 이십삼 년 동안 했으니까 이제 그만하라고 그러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만하시라면 저 그만하겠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 이후에 사고가 났어요. 사고가 났는데 그래서 저는 그 사고 나면 보험금이 저한테 바로 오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보험금이 오면은 도요타 어, 내가 좋아하는 와곤차로 사고, 그리고 한 이백만 원 남겨서 헌금하고 한 백만 원 내가 용돈으로 좀 쓰고 혼자 막 계산을 했습니다. 보험금에 대해서. 근데 저하고는 상의도 없이요, 딜러하고 보험회사하고 딱 상의를 해가지고 전 차를 톡 주더라고요. 그냥. 저한테는 돈 준다 안 준다 말 한마디도 없었고요. 자기들끼리 상의해서 저한테 차를 톡 줘버렸어요. 근데 제가 갖고 다니는 것보다 조금 위에 걸 또 줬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인가 했더니 그 딜러가 설명을 해줍니다. 차를 주면서 여기에 시스템이 원래 시스템에서 하나가 더 추가됐습니다. 그게 뭡니까? 그랬더니 이 시스템을 딱 스위치를 누르면 차선을 지가 지켜서 알아서 간다는 거예요. <laughs> 차 인도 위로 제가 올라갈 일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제가 핑계대고 하나님 이제 나 그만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랬는데 인도에 올라갈 일을 딱 막아버린 거예요. 그냥 스위치로. 그 차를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아, 그러면 삼 년간 더 선교를 해야 되나 그랬는데 그 딜러가 하는 말이 원래는 다 삼 년 보증입니다. 그런데 이 차는 특별히 오 년 드리겠습니다. 제가 말도 안 했는데요. 오 년을 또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순간 오 년을 준다는 그 순간 저는 제 마음속에 하나님의 음성이구나 들었어요. 오 년간 더 선교하라. 사회생활 속에서 제가 들리는 그 소리가 주님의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가 운전의 실수로 인도로 올라가니까 스위치를 딱 막아주고 그 다음에 삼 년만 하면 되는가 했더니 오 년을 연장해서 너는 오 년을 더 해야 돼. 그래서 지금 이제 이 년 반이 지났습니다. 이 년 반만 더 하면 됩니다. 이 년 반 후에 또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하나님이 오라고 하면 가고 오 년 더 하라면 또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어쨌든 저는 이런 것을 여러 가지로 어, 생각을 해보면서 하나님 앞에 희망을 잃어서는 안 되겠다. 나이가 들어도.
하긴 모세 같은 경우에 팔십 세부터 쓰임받았잖아요. 사십, 사십 년 동안. 마지막 순간까지 모세는 시력이 약화되지 않았다고 했어요. 하나님께 쓰임받으니까.
아멘.
그 나이에도 남들 똑같은 시력으로 사람을 보고 사회를 보고 세상을 보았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랐습니까? 아브라함도 삼십오 세에서부터 부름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시작했고, 갈렙도 나이 많아서 남들이 안 가는 장소를 기적 자기가 찾아가서 점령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겨나가는. 여러분, 나이가 들었다고 희망을 안 갖는다는 것은 성서적이지 않은 것 같습니다. 희망은 가난한 시골 소년 링컨과 소아마비 장애 소년 루스벨트를 미국의 위대한 대통령으로 만들었던 사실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희망은 마지막 죽는, 곧 죽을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영혼을 구원시킬 수 있었던 역할을 해준 게 희망이었다. 오늘 우리 남포가 참으로 우리 모든 회원 멤버들이 그러한 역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에, 이제 마지막 결론적으로 음, 바울 사도와 로마에 들어갔던 사람들이 혼자 들어간 게 아니라 멤버가 있었더라고요. 성경에 보면은 쭉 한 십여 명 정도밖에 안 나오지만 약 전체적으로 보면은 사도 바울 선생님과 마음을 딱 묶어서 활동했던 분들이 약 한 사십여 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많은 인원은 아닌 것 같아요. 그 외에 또 수많은 사람들이 주변에 있었겠지요. 그러나 마음을 딱 모아서 하나로 일치돼 다녔던 분은 한 사십여 명 되지 않을까. 근데 그분들은 전부 다 바울 선생님과 일치되는 분들이 아닌가. 물론 어, 성경에 보면은 정말 바울 사도를 얼마나 끔찍히 존중하고 위했는지 모르죠. 저는 그것이 항상 부러워요. 그래서 우리 남포 어, 사단법인 월드협의회도 우리 대표 총장님을 중심해서 우리 멤버들이 죽으면 죽으리라는 어떤 제목과 목적 속에서 어, 달려갈 수 있으면 새로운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멘. 아멘.
이십팔 장으로 끝났지만 우리 남포 행전으로 해서 이십구 장을 만들면 성경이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여러분, 우리끼리의 성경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멤버들이 정말로 하나가 돼서 정말로 섬기고 존중하고 그리고 뜻을 하나로 묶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곳을 달려간다면 사도 바울 선생님과 같은 큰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아멘.
절대로 혼자는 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 남포월드 협의회 우리 모든 우리 목사님들께서 사도 바울 선생님의 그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기도 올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허물과 부족함을 빼놓으면 내놓을 곳이 없는 저희 온데 하나님 참으로 이렇게 세워주시고, 하나님 사도 바울 선생님의 로마에 들어간 내용을 제가 느낀 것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사단법인 남포월드협의회가 그냥 이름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 보기 좋은 입장에서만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달려가고 그리고 피를 뿌릴 수 있는 그러한 우리 협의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이에서는 우리 대표 총장님을 중심으로 참으로 하나가 돼서 일치가 돼서 멤버로 확실한 구성이 돼서 로마라고 하는 죽음의 자리로 가져가면 함께 쫓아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멤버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우리가 다 그러한 멤버의 역할을 해나가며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자 할 때 함께 그 죽음의 자리인 줄 알면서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기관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고 있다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